제가 전달하고 싶었던 얘기는, 또 선생님으로서 아이들에게 해주고 싶은 얘기는, 그러니까 뭐 본인의 지금 걸림돌에 집중하지 말고 본인이 원하는 목표에 달성할 수 있는 방법에 집중하고 고민하는 태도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학생들에게 수학을 가르치기도 하지만 그런 태도도 말해줄 수 있는 선생님이 되고 싶어서 이렇게 선생님이 되고자 했습니다. 저는 하나고를 졸업하고 서강대 졸업해서 대치동 캐슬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박종현입니다. 저는 원래도 이제 뭐 초등학교, 중학교 때부터도 수학이라는 과목을 다른 과목 중에서는 제일 좋아하고 잘했었는데, 이제 하나고에 가다 보니까 워낙 잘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이제 잘하던 수학조차도 성적이 조금 나오지 않더라고요. 근데 그랬을 때 이제 뭐 정상모라는 지금은 인강도 찍고 계시는 선생님이 계신데, 그분의 수업을 듣고서 성적이 이제 뭐 성적도 올랐지만 수학 실력이 급격히 오른 거를 제가 느꼈거든요. 이제 그러고 나니까 수학 공부를 어떻게 해야 효율적으로 잘할 수 있는지를 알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수학 문제 푸는 것이 즐거워졌고 여전히 저의 지금 가장 좋아하는 과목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이제 처음 수업을 맡게 된 학원에서 좀 수업을 하면서 안타까웠던 점이 있었어요. 그때 당시에 이제 고등학생들을 좀 가르치고 있었기 때문에 학생이라면 누구나 좋은 대학을 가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있잖아요. 사실 전교 꼴등도 서울대를 가라고 했을 때 서울대를 마다할 학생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이제 학생 본인은 스스로 느끼잖아요. 내가 진짜 이 학교를 가고 싶어서 가고 싶은 건지, 아니면 뭐 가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있지만 어떤 학생들은 내가 갈 수 없다라는 마음을 본인 스스로 갖는 친구들이 있단 말이죠. 그랬을 때 저는 이전 처음에 제가 수업을 했던 학원에서는 그 학원이 이제 학군지에 있는 학원은 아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학생들이 본인 스스로를 나는 이렇게 좋은 학교를 갈 수 없다라는 의심, 자기 자신에 대한 의심을 갖는 학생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그 부분이 되게 안타까웠고요. 본인의 미래를 한계짓지 않고서 본인이 진짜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집중하는 태도를 알려주고 싶다라는 게 어떻게 되면 선생님이 되고 싶었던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학생이라면 사실 제일 가장 크게 하고 싶은 것이 가고 싶은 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이런 입시에서의 성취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랬을 때 이제 본인의 실력도 중요하지만 본인이 무엇을 하고 싶다라는 고민을 좀 하고, 그랬을 때 그 방법을 이루기 위한 방법들에 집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한 예시를 늘 드는 친구가 있는데, 제가 이제 뭐 영어 캠프 보조교사 알바를 하다 만난 친구인데, 그 친구의 경우에는 이제 약대를 가고 싶어서 연세대 간호대를 먼저 입학을 하고 이후에 이제 PT라는 전문 시험을 통해서 약대에 입학한 친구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약대를 가는 친구들은 생명공학과에 지원하고 약대를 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또 생명공학과의 지원율이 되게 어렵고 들어가기 어렵기도 해요. 그래서 그 친구는 이제 본인이 가고 싶었던 바가 너무 명확했고 약대라는 명확한 목표가 있었고 본인의 실력을 아니 그렇게 우회해서든 어쨌든 본인이 원하는 목표를 이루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본인이 원하는 목표가 명확해지면 그 방법을 이루는 방법이 꼭 자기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방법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저 때는 의사가 되고 싶으면 의대를 가는 방법도 있지만 다른 과를 갔다가 의전원을 통해서 의사가 되는 방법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본인이 원하는 목표만 정확해지고 이루고자 하는 마음만 있다면 굉장히 그 목표를 도달하기에 되게 쉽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지금 꼭 뭐 메디컬 열풍이라고 모두가 의사, 약사가 되고 싶다고 해서 그렇게 의사, 약사가 되어야 한다라는 의미가 아니고요. 제가 전달하고 싶었던 얘기는, 또 선생님으로서 아이들에게 해주고 싶은 얘기는, 그러니까 뭐 본인의 지금 걸림돌에 집중하지 말고 본인이 원하는 목표에 달성할 수 있는 방법에 집중하고 고민하는 태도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학생들에게 수학을 가르치기도 하지만 그런 태도도 말해줄 수 있는 선생님이 되고 싶어서 이렇게 선생님이 되고자 했습니다. 사실 저 또한 이제 뭐 중학교 때는 뭐 민사고라는 명확한 목표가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하나고라는 학교가 생겨서 하나고에 가게 됐고, 그런데 하나고를 가고 나서는 저조차도 명확한 목표가 되게 없었어요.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고, 나는 뭘 잘하는지 뭘 해야 할지 몰랐고 그런 고민조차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꼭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하나고 친구들도 굉장히 똑똑하지만 그런 고민을 하는 친구들은 많이 없거든요. 실예로 어떤 친구의 경우에는 고등학교 3년 내내 공부도 되게 잘했고 서울대 공대를 가고 싶어서 공부를 했다가 막상 이제 3학년 되어서 성적이 의대를 갈 성적이 되니까 고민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결국 의대를 갔고 의대가 적성에 역시나 맞지 않아서 자퇴를 하고 공대를 다시 입학한 친구들도 있고요. 또 어떤 친구는 뭐 서울대 생명공학과를 가서 약학 전문대학원 서울대 약전을 갔다가 또 다시 자퇴하고 뭐 본인이 하고 싶은 공부가 있어서 의대를 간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뭔가 무엇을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방향성을 잘 잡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본인이 무엇인가 깊게, 내가 뭘 할 것인가를 깊게 고민해 볼 시간을 갖는 것이 되게 중요하고, 그런 게 생기면 뭔가 안 되는 이유를 찾지 말고 본인을 의심하기보다는 되는 방법을, 아까도 말했지만 되는 방법을 찾아갔으면 좋겠다라는 거고요. 또 이제 수학을 포기하는 친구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수포자라는 단어도 생겼는데, 수학을 못한다고 그냥 포기해버리지 말고 수학을 이제 잘하고 싶다는 마음이 있다면 본인이 지금 못한다는 사실은 좀 잊어버리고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봤으면 좋겠고, 저도 그런 고민을 같이 할 수 있는 선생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교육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박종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